예, 안녕하세요. 제이타일 현빈입니다. 어, 어, 금일 시공은 여기가 어디더라? 아, 신방동 통장 한라비발디 어, 백십이 동 한 삼십오 평 사십 평대 아파트 이렇게 지금 새로 붙임 본드 시공했고요. 이렇게 젠다이 쌓고 이렇게 바닥 매도시 맞춰서 이렇게 이제 시공했습니다. 이제 타일 효과 했고요. 네, 여기 현관은 이렇게 육백각으로 했고, 여기 주방도 이제 붙일 예정이에요. 이렇게 붙일 예정이고, 여기 안방칸 구조가 좀 복잡했는데 이제 김중현 씨가 이렇게 잘 붙였습니다. 네, 매도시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지금 시공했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이틀 공정 예, 끝날 예정입니다. 이따 <clears throat> 마무리 영상 할 수 있으면 찍고요. 안되면 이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